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보서 정대함입니다. 오늘 또 바다를 또 왔어요. 뭐 우리 무당들은 뭐 기도 겸 또 휴가 겸 제가 기왕에 바다를 보면서 무당들이 간혹 보면은 저, 어, 저 말고도 유튜브에서 어, 여러 가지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에, 무당들이 주로 어, 무슨 줄, 무슨 줄, 무슨 줄 그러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쓰레기 같은 말이 도줄, 신줄, 그 다음에 양거리줄, 뭐 양, 양부리줄, 뭐 이렇게 얘기하는 무당들도 있고, 그 다음에는 제일 많은 게 용궁줄이다, 칠성줄이다, 장군줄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바다를 배경으로 여러분들에게 용궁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까 해요. 용궁줄이라는 것은 어, 대한민국의 어떤 무당도 다 용궁줄이다. 바다를 보여드렸으니까 어, 요 부분을 제가 칠판 없어도 어, 다시 벽에다가 종이 붙여놓고 여러분에게 에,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용궁을 어, 배경으로 해서 잠깐 하려고 그랬더니 이 바람 소리가 어, 너무 강해서 제 말이 잘 안 들릴 것 같아서 제가 어, 상세한 얘기는 제가 어, 칠판을 놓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무속인들이 에, 많이 궁금해하고 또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한 내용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목을 무당내력이라고 한번 써봤어요. 무당내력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무당내력이라는 책에서는 이제 그 천팔백구십 년대쯤 되는 지금부터 백삼십 년 전에 난곡이라는 분이 쓰신 한양 지역에서 일어난 한양굿의 모습을 그대로 그려놓은 책이 있어서, 그거는 무당의 내력에 대한 게 아니라 그냥 굿에 대한 해설서라고 보면 되시는데요. 그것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책의 내용과 우리 무속인이 느끼는 내용을 좀 비교해서 한번 강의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워낙 욕심은 많고 시간은 없고 강의할 시간이 부족해서 매번 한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어쨌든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 많은 무당들이 저 말고도 유튜브에서 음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들이 너무 제가 생각하기에 잘못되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을 보고 잘못 오해하는 부분이 많고, 또 그런 내용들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말을 들어서 또 어, 아무 생각 없이 여과 없이 어, 여러분들에게 그런 생각을 또 주지시키는 분들이 있어서, 대부분 어, 무당들이 궁금해하는 뭐 줄이라 그래. 줄, 용궁줄이다, 뭐 칠성줄이다, 뭐 장군줄이다, 도사줄이다. 아, 여기다가 또 더군다나 어떤 미친년들은 예, 불사줄이다, 불법줄이다, 뭐 절줄이다, 부처님 줄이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 심각한 상황에까지 있어요. 그런데 무당은 아무 이유 없이 다 무당줄이지, 거기다가 또 도줄이냐 신줄이냐 갖고 따지는 좀 쓰레기 같은 또 도사 흉내내는 나부랭이들이 있어요. 이 도줄이다 신줄이라 이거 어, 무당들이 뭐, 뭐 도사가 있으면 도줄이고 뭐 어, 서서 굿을 점을 보면 신줄이고, 도줄 무당들은 그래서 점을 못 본다고. 아니 점 못 보면 왜 도줄이야? 그건 무당이 아니, 도줄이 아니라 그건 무당이 아닌 거야. 도줄은 도줄은 없는 거 다 무당은 신줄이고, 이 신줄 안에서 어떤 신이 오느냐에 따라 틀린 거지, 도줄을 따지는 인간들은 무당 아니라고 보면 돼요. 그 도줄 따지는 인간들은 첫째로 뭘 못하냐, 점을 못 봐. 그러면서 저, 저기들은 높은 신이 와서 점을 못 본대. 그러면서 또 높은 신을 받아야 된대. 점도 못 보는 높은 신을 받아서 뭐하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줄 따지는 무당은 무당이 아니라 이거는 가짜다, 사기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줄 무당은 점을 못 봐요, 정말로. 혹시 점을 못 보니까 철학을 한다든지 철학한다든지 사주팔자를 한다든지 타로를 한다든지 이런다 해도, 철학이나 사주팔자 타로를 한다 해도 이 사람들이 무당의 기운, 신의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이론을 배워도 이론만 배워서 하는 철학가들은 유명할 수도 없고 잘 본다 소리도 안 나오고 그저 취미로 하는 거야. 여기서 내가 글씨를 배웠는데 글씨에서 배운 거 책에서 배우지 않은 말들이 막 쏟아져 나가. 이런 사람들은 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도줄이 아니라 내가 철학을 한다고 껍죽거리고 있지만 그건 도줄이 아니라 신줄인 거야. 철학도 못 보고 하는 것들은 지들이 표면상 도줄이라서 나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거지, 그건 도줄이라고 하는 것들은 절대로 점 못 봐요. 점을 봐도 이 철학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칠십 퍼센트 확률을 갖고 얘기하는 거야. 칠십 퍼센트 확률. 근데 칠십 퍼센트 확률로 얘기하는 건 점이 아니야. 그건 점이 아니지, 찍는 거지. 이건 찍는 거지. 물론 이게 점이지만, 점이지만 점을, 근데 이 고대에 보는 점하고 지금 보는 점하고 지금 점은 손님들이 와서 팔짱 끼고 너 맞춰봐라야. 그걸 맞춰야 되는 게 무당이야 지금은. 그래가지고는 그거는 철학이나 배우고 뭘 해서는 점 못 봐요. 그 다음에 용궁줄이라는 거는 이게 이 술이 먼저겠어요? 물이 먼저겠어요? 당연히 술이라는 건 인간이 발견해내야 돼. 발명이란 말이에요. 인간이 만들어내고, 물은 자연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술은 안 먹어도 살아. 근데 물은 안 먹으면 죽는단 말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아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물은 생명이란 말이에요. 생명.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물을 떠놓고 하는 거예요. 어느 집이나 어느 집이나 무당이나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세례를 할 때 물을 가져. 세례를 할 때 세례라는 것이 말 그대로 이게 씻을 세자예요. 씻을 세자. 씻, 씻는다는 거야. 이 사람한테 너의 죄를 사하노라. 씨발 무슨 죄가 있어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죄가 많으니까 교회 가는 거야. 죄가 많으니까 교회 가서 목사님이 신부님이 씻어주는 거야, 그 죄를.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번에 전부 죄 짓고 그냥 그 코로나 사태 버트리고 하잖아요. 이 교회에서 세례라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너한테는 죄가 있다. 너는 죄가 많은 새끼다. 넌 죄가 많으니까 내가 씻어준다. 누가? 하느님의 대리자서 목사가 신부가 씻어준다 이거야. 근데 이 그래도 물로 씻는다. 뭐 물로. 저 인도의 갠지성에 가봐요. 그 한쪽에서 시체 태워서 그 시체 죄를 집어넣고 저쪽에서 똥물이 내는데 거기서 씻고 그거 마시고 그 똥물을 먹잖아. 그것처럼 물이라는 거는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물은 기본 생명이란 말이에요. 생명. 그리고 대한민국 무당치고 용궁줄이 아닌 무당이 없어요. 용궁줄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또 지금 여러분들이 신당에다가 신당에다 옥수를 받쳐놓고 있잖아요. 신당에다가 신당에다 옥수를 떠놓고 있잖아요. 옥수. 옥수 물을 받쳐놓고 있단 말이에요. 이 물을 신령들이 먹는 게 아니야. 생명의 상징이니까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무당들은 용궁줄이란 말이에요. 용궁줄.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예전에 우리 엄마 할머니들이 집안에 우물이 있으신 분들은 우물 있는 집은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아침에 물 떠서 물 떠서 내가 조항에다가 성주에다가 물 떠놓고 그냥 우물가에서 물 떠놓고 우리 식구 건강, 수명, 장수, 안전을 빌게 돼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우물이 없어도 우물이 없는 집은 여러분들은 지금 수도가 들어와 있고 정수기가 들어와 있지만 지금부터 오십 년, 백 년 전만 넘어가면은 어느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가 우리 집 독에다가 떠놓고 그걸 마시고 살았어야 돼. 그럼 누구든지 생명을 위해서 물을 떠온단 말이에요. 아침에 물을 떠오면서 그 순간에 우리 새끼들 내 식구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자고 거기서 그 순간 기도를 하든지 기원을 하든지 축원하든지 마음속에 염원을 하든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어떤 무당도 다 용궁줄이란 말이에요. 다만 그래도 그 집안에 우물이 있어서 우물, 내 집안에 우물을 가지고 떠놓고 거기서 직접 물 떠놓고 떡 져놓고 빌던 집안이 우리가 말하는 용궁줄이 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특히 바닷가나 강가에서는 고기잡이를 하든지 아니면 바다나 강에 의지해서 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특히 바닷가에 사시는 분들은 고기잡이 하러 나가서 언제 죽을지 몰라. 그러니까 항상 바다에 보고 바다를 보고 비는 거지. 그저 우리 남편 우리 아들 고기 잡으러 나가서 건강하게 고기 많이 잡아와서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살아도 바랍니다 하고 용왕에다 비는 거야. 용왕에다.
용왕에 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 특히 강가가 고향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용궁줄이 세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는 그 집안에 물에 빠져 죽은 조상님이, 물에 빠져 죽은 조상님이 나한테 올 때 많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오실 때 이런 경우 용궁줄이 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지 않다고 해도, 이런 조건이 하나도 없다 그래도 무당들은 기본 용궁줄이 있는 거예요. 용궁줄이. 그 용궁줄을 그냥 너만 있다 나만 있다고 하는 게 아니야. 이건 제가 이 강의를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특별한 비방이에요. 오늘부터 여러분 주변에 만나는 손님, 제갓집, 무당, 여러분 선생님, 제자, 주변에 있는 언니보살, 동생보살 누구한테도 야, 너 참 용궁줄이 세다 해봐. 그 무당이 아니야, 난 용궁줄 약해. 이런 무당이 있으면 나와버려요. 내가 손가락에 장을 지져요. 여러분들 제갓집들한테도, 여러분들 제갓집한테도 야, 너는 용궁줄이 세다 그러면은 아니요, 저는 용궁줄 하나도 안 센데요. 이렇게 하는 분 제갓집 있으면, 손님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손가락에 내가 장을 지져. 그 다음에는 칠성줄이라. 칠성줄. 칠성줄이라는 거는 도교에서 말하는 이렇게 일곱 별이 있는 칠성을 의미하는 게 아니야. 이 우리 한국 무당들은 칠성님이라는 분은 도교의 영향을 받았지만 이름을 칠성이라고 하는 것 뿐이지 그냥 막연하게 생명이라면 생명. 이 생명을 탄생시키고 탄생시키고 기르고 하는 모든 일을, 그러니까 실, 제가 이 칠성, 칠성이라는 분을 사실은 원래 우리, 우리 무속인들 용어로 하면 산신이다. 산신. 산신이다. 그래서 이 산부인과 산신을 써야 되나, 매산자 산신을 쓰는 것도 아니고 석삼자 산신을 쓰는 것도 아니고 삼신을 쓰는 것도 아니고 뭐 삼신할머니, 삼신불사, 삼신제석 이렇게 이게 다 삼, 삼불제석, 삼신할머니, 삼신함, 산, 산 이게 전부 다 매산자, 석삼자가 아니라 여러분들 삼불제석 할머니 그림도 이렇게 세 분을 그려놨잖아요. 꽃갈 쓰는 세 분. 이 세 분이 석삼이 아닌 거야. 이게 아니라 전부 다 나흘 산자, 출산할 자, 산자, 산신, 산신한, 산부인과 때 산자. 그 칠성님이나 산신함이나 같은 분이란 말이에요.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은 예전에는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면은 다 죽는 거야. 다 죽어. 그게 항상 해마다 봄이 되면은 홍역마마가 온단 말이야. 홍역마마. 홍역마마는 특히 애들이 죽어요. 애들이. 그 다음에는 임신을 해서 임신해서 안정적으로 출산하기 전까지 삼십 퍼센트의 산모가 애기하고 같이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당집엔 특히 어느 집이나 애 낳다 죽은 할머니가 다 있는 거야. 그 애 낳다 죽은 할머니를 여러분들 잘 받아야지 진짜 무당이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시간을 내서 어, 요건 다음 강의로 한번 준비를 해보든지 할 텐데, 그래서 모든 무당들은 다시 또 칠성줄이야.
그래서 이 칠성님을 동네 뒤에 있는 바위에다 빌었든지 바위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 예전에는 우리 우리 서, 우리 조상들은 바위 자체를 그냥 미륵이라 했어. 미륵이 뭔지도 몰라. 미륵이라는 말은 원래 불교 용어로 불교 용어로 인도말, 산스크리트 말로 미르야. 미르야라는 미래에 오시는 부처님, 미래에 오시는 부처님을 미르야라고 그래요. 인도 사람들은 산스크리트어로. 근데 미르야라는 말을 그냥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음역을 해서 미륵이라 된 거예요. 미륵이 뭔지도 몰라. 근데 미륵님이 그냥 저 먼 먼 미래에서 온다니까 우리 새끼 점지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서 바위 칠성, 미륵 칠성 그러는 거야. 칠성이라는 도교적인 생각하고 달라요. 그 다음에는 절간에 가도 여러분들 예전에 드라마 같은 데 봐도 여자가 임신을 못하면 절에 백일기도 가잖아. 절에 백일기도 가서 부처님이 점지해 주겠어? 이 생각이 삼불제석, 삼신함 이런 것들이 부처님이라고 오해를 한단 말이야. 그래도 마음속에서는 저 인도에 있는 부처님이라는 생각을 안 해. 우리 민족들은. 또 마찬가지로 이 용궁출처럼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어느 집안에 여러분들한테 오는 제갓집, 이 제갓집들이 용궁줄이 없고 칠성줄이 없으면 여러분들한테 안 와. 교회 가지, 절에 가지. 안 와요. 알라를 믿지. 안 그러면 난 신 안 믿는다고 혼자서 독불장군으로 살아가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 옛날에 다 애들이 죽고 그 산모가 죽고 하니까 애 낳고 하려면 다서 그냥 칠성님 애 낳게지. 그래서 칠성줄이 다 있는 거야. 용궁출하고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어떤 무당한테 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제갓집한테 너는 칠성줄이 세다. 너는 너는 난 칠성줄이 아주 세네. 해봐. 난 칠성줄 하나도 안 세. 나는 칠성줄 없어. 이런 무당 있으면 또 나와보세요. 제 손가락을 장을 지져요. 그 다음에는 장군줄이다. 여러분들이 진짜 무당이 되는 사람들, 제가 간혹 얘기하죠. 그냥 어려서부터 간에 길을 가는데 골목 안에 집채만한 칼든 양반이 서 있어. 이게 신의 모습이라면 신의 모습. 이 감당이 안 되는 어마어마한 기운과 위험이 느껴지는 신의 모습. 이런 게 다 있어요. 그 다음에는 그래도 그래도 그런 양반들이 합의받아 올 때 누구를 합의받아 오냐. 우리 조상 중에서 군인으로 살다 죽으신 분, 뭐 경찰도 좋고 방위도 좋고 전쟁터에 나가 죽으신 분, 이런 분들이 있을 경우에 훨씬 더 합의가 잘 돼서 잘 받아와요. 그렇다고 해서 장군줄이 없는 무당이 없단 말이야. 동네 저 도시락 가방 만들던 똥빵이를 해도 똥빵이라도 죽어도 장군줄로 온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어느 무당한테 가서 야, 너 장군줄이 세네. 나 장군줄 하나도 안 약해. 나는 장군 없어. 이런 무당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손가락에 장을 지져요.
그 다음에 도사줄이다. 아까 도줄과 신줄과 겸해서 도줄과 신줄과 겸해서 도사줄이라고 하는 또 하, 이게 나 미치겠어요. 마찬가지로 이 도사라는 양반도 도사라는 양반도 위에 도자를 도사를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쓰는 거 아니라 도사라는 거 사전 찾아, 찾아보세요. 도사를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선비사자 쓰는 거야. 그냥 도를 닦으면서 사는 사람, 이 도를 닦는다는 것이 뭐 저 산에 가서 꽁지머리를 기르고 철학이나 하면서 뭐 무당들 씹어대는 그런 미친놈들이 도 닦는 게 아니고, 이 도 닦는 거는 우리 일상생활에 일상생활에 전문가가 되는 도사가 되는 거, 도사가 도사가 되는 거예요. 내가 농사 짓는데 진짜 나는 농사하는 거 자신, 이건 농사 짓는 도사야. 내가 나는 이 뭐 만드는데 아주 내가 도사야, 기술자야. 그럼 이 도사야. 이게 다 도 닦는 거야. 여러분들이 어느 한 가지 일에 달통하면 그 양반을 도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마치 뭐 그냥 똥폼 잡고 가부제 틀고 저 산에 가서 그냥 꽁지머리나 기르고 그냥 그냥 우아 떨면서 도포나 입고 그냥 괜히 뭐 철학이나 깝신다고 하면서 뭐 무당들 보고 뭐 작두 타는 게 사기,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은, 그런 새끼들은 도사가 아니야. 그런 새끼들은 사기꾼들이지. 그러니까 이 특히 도줄이 도줄이 세다, 뭐 도사줄이 세다 이런 말하는 무당들은 이거는 좀 정신 빠진 무당들이야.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오는 할아버지 할머니 도사 할아버지 없는 무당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도사줄 세지 않은 무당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집안에 여러분들 오는 손님 제가 집 중에 야 너는 할아버지가 그냥 깐깐하고 학식이 높고 그냥 도사줄이 세네 아닌 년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내 손가락을 장을 지져요. 그래서 이 줄을 갈라가지고 너는 이런 줄이다 이런 줄이다, 이 위험한 거라니까. 위험해. 모든 무당은 용궁줄이 다 있어. 모든 무당은 칠성줄이 다 있어. 모든 무당은 장군줄이 다 있어. 모든 무당은 도사줄이 다 있어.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떤 무당이든지 집안 내력에서 무당 내력에서 집안 내력에서 우물에서 물 떠놓고 아침에 욕수 떠놓고 저녁에 받쳐놓고 그러고 빌기 때문에 용궁줄이 가장 센 거예요. 가장 센 거. 어떤 무당인지. 그 다음에는 어느 집안이나 이렇게 자꾸 사람들이 죽는단 말이야. 이게 칠성줄이 제일 센 거야. 그 다음에는 어떤 무당인지 그냥 칼 들고 오는 장군님 있단 말이에요. 근데도 간혹 보면은 이런 말하는 사람도 있어. 여러분들 주변에 내 외모가 외모가 막 건장하고 튼튼하고 이렇게 생긴 여자분들 있잖아요. 보살님들 중에서. 그런 외모를 보고 너가 장군줄이 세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오산이야, 오산. 또 어떤 경우는 여자인데 예쁘장하게 생기면 다 넌 선녀줄에 있어. 이건 쓰레기야. 이거는 이거는 정말 유치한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무당을 구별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주변에서 선생님들이 말하는 게 제일 잘못된 게 넌 양부리 무당이다. 너는 단부리 무당이란 말도 못 써. 단부리는 알지도 못해. 양부리 무당이라는 것은 나한테 나한테 남자는 남자는 처가부리가 신으로 들어와 있어야지 양부리라는 거고, 여자는 시가부리가 들어와 있어야지 이게 양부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단부리는 내가 남자든 여자든 친가, 아버지 쪽, 엄마 쪽 이렇게 돼 있는 건 이건 양부리라고 안 해. 요거는 단부리라고 그래요. 어, 나한테 나한테 친가, 외가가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다 기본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 그래서 이거는 단부리라고 하는데, 간혹 어떤 사람들은 친가 외가를 가지고 양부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용어가 잘못된 게 아니고 어, 용어가 잘못된 게 생각이 잘못돼서, 그 다음에 남자는 처가가 여자는 시가가. 그런데 이런 일은 거의 없다. 내가 지금까지 무당노수를 해봐도 남자가 처가부리고 뭐 있는 무당을 못 봤어요. 저부터 안 그래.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무당한테 박수, 법사 어떤 새끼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남자가 처가부리가 들어와 있는 무당이 있으면 제가 손가락을 장을 지져요. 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한테 댓글을 달든지 찾아오시든지 해보세요. 남자는 양부리가 절대 없다. 다만 여자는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간혹 시가부리를 모셔놓고 편해지는 사람이 가끔 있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도 내가 나중에 뚜껑을 열어보면은 시가부리로 알고 있던 양반이 결국은 내 여자의 외가부리 조상입니다. 외가부리 조상. 양부리는 그래서 결코 저는 없다. 양부리는 없다. 무등 무당은 단부리다. 단부리. 다만 어떤 사람은 저처럼 선거리도 하고 한양굿이라는 것도 하고 양고장도 하고 이런 경우를 또 양불이라고 또 표현하는 선생님들이 간혹 있어요. 이건 양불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거리를 두 가지 재주를 다 갖고 있다. 이거는 그 사람의 능력이고 재주예요. 이것이 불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좀 더 나가면은 어떤 사람들은 너는 앉은 뿌리다 선뿌리다 이래. 자, 앉은 거리다 선거리다라는 규정도 이 여러분들이 신당에서 제가집들을 조그맣게 빌어줄 때 막 서서 하는 비율이 높아요? 앉아서 하는 비율이 높아? 그럼 그건 앉은 뿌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큰 굿을 해. 그러면 내가 굿을 잘하든 못하든 나가서 서서 하잖아. 안 그러면 어떤 조상이 오든지 내가 기도 중에도 막 방울째 뛰고 싶으면 그건 선불이잖아. 그래서 앉은 불이 선불이라는 거는 절대 있을 수 없다. 이거는 어떤 무당도 어떤 신령도 내가 앉아서 축원할 때 있고 기도할 때 있고 또 서서 뛸 때 있고 참 방울 비들고 뛰고 싶을 때 있고 칼 들고 설치고 싶을 때 있고, 앉은 뿌리 무당이다 선뿌리 무당이다. 너는 앉은 뿌리 무당이니까 너는 경문을 해야 돼, 좌경을 해야 돼. 미친 소리예요.
자경을 하다가도 조상이 오면은 들고 뛰고 할 수 있잖아. 칼 들고 싶고, 또 선거리를 하다가도 선거리를 하다가도 집안에 작은 치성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거 내가 혼자서 앉아서 동당거리 하잖아요. 그래서 앉은 뿌리 선뿌리다 이런 말 하는 무당도 이거는 아주 쓰레기다 이런 말은 없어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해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너는 앉은 뿌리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나는 경문만 들으면 아, 좋아요. 경문 들어서 좋지 않은 무당이 어디 있어. 다 좋지. 아, 나는 막 칼만 들고, 아, 칼 들고 뛰고 좋지 않은 무당이 어디서. 다만 내 성향이나 내 어떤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막 피를 보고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안 하면 돼. 싫으면은 내가 그렇다고 앉은 뿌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앉은 뿌리라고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특히 지금 이북줄이다 이남줄이다. 아니 이북줄이 어디 있고 이남줄이 어디 있어. 그러면은 충청도줄이다 경상도줄이다 전라도줄이다 미국줄이다 일본줄이다 중국줄이다 대만줄이다 홍콩줄이다 하겠네 이게. 하, 진짜 무식해도 너무 무식해요. 아니 특히 요즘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잖아요. 우리 신딸들 중에서 고향이 이북인 애들이 있어. 이북인 애들. 걔네들이 뭐 여기서 올라간 게 아니라 대대로 거기서 살던 애들이야. 조상들이 다. 근데 얘네들은 지금 이북방울이 뭔지도 몰라. 이북방울이. 이북방울이 뭔지도 몰라요. 아니 이북에서 살다가 직접 거기에 부모 형제 고향 다 등지고 와서 거기서 지금 직접 부모 형제가 살아있고 조상 할머니들 거기 다 묻혀있는데도 이북줄이 뭔지 몰라. 이걸 학습되는 거란 말이야. 나는 충청도 사람인데 충청도 사람인데 내가 선거리가 더 전공이라니까. 그 다음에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줄이면 경상도 굿을 해야지. 그러면은 저 요즘 조선족들 한국에 많이 나와서 무당되잖아요. 그 조선족들은 중국줄이니까 중국 굿을 해야지. 중국 굿을. 이게 미친 소리지. 왜 다른 데 사람들은 경상도 줄 있는 사람들은 경상도 굿 해야 된다 소리 안 해. 전라도 사람이 전라도 줄이니까 전라도 굿 해야 된다 소리 안 해. 근데 왜 해필 이북줄이 있는 사람들만 이북의 고향이고 이북의 조상이 뭐 어, 육이오 때 넘어갔든지 거기서 살다가 내려왔든지 그런 사람들만 이북줄이 있으니까 이북굿 된다고 이런 소리를 하냐고. 이건 지네들만 무슨 금태들로 무당이냐고. 병신 같은 년들이. 아니 이북줄이, 아 이북줄이 있으면 이북이 고향인 거지. 무슨 이북굿이 따로 있냐고. 이건 내가 선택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북굿이라도 확 피가지고 지랄 왜 그 지랄을 하냐고. 아니 어떤 조상한테 피떡칠해서 좋아하는 조상이 어디 있어요. 그 다음에는 특히 경, 이거는 이제 이북줄이다 아니다. 이거는 특히 이제 이북이 고향인 사람들 얘기고, 특히 경상도에서는 외가부리줄이다, 친가부리줄이다, 시가부리줄이다 그래. 시가줄이 있다, 시가줄. 시가줄 없다니까.
시가조상은, 시댁조상은 내가 무당인 게 느낄 거야, 느껴. 느껴진다고 해서 신으로 오지 않아요. 시가줄 없어. 다만 외가부리 줄이냐 신가부리 이건 없어. 이것도 외가부리에서 조상이 올 수 있고 친가부리 조상이 합의받아서 내가 무당 노릇 하는 거야. 외줄 타고 왔다, 친줄 타고 왔다가 없어. 그냥 외가조상이다, 친가조상이 오셨다 이거야. 이렇게 자꾸 줄로 나눠버리면은 무당은 줄 속에 갇혀버리는 거야. 줄. 그러다 줄이 엉켜버리면은 또라이 되는 거야. 또라이. 정신, 정신 못 차리고 정신병 약 먹고 지금도 아직도 수면제 먹어야 잠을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줄에 엉켜서 그래. 줄에. 이런 미친년들 말을 들어서 그래요. 이런 소리에 제발 좀 여러분들 휘둘리지 마시고, 이 세상에 대한민국 무당은 다 용궁줄이고 칠성줄이고 장군줄 도사줄 다 있어. 그 대한민국 다, 다 신줄이야. 도줄은 없어요. 도줄은 그 새끼들이나 하라고 그래. 도줄 찾고 도살줄 찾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무당 다 불법줄 없어. 우리 할머니가 혹시 절간에 다녔어도, 우리 할머니가 또 옛날에 절 비스름하게 전학고 있어도 거기서 다 전 보고 살았지 부처님 모시고 석가모니 흉내내고 사는 건 아니야. 다만 문화 속에서 절간을 지어놓으면은 손님들이 편안하니까 왔다 갔다 절의 모습을 갖추는 거예요. 그렇다고 불법줄 없어요. 불법줄 있으면 대가리 깎고 중이 돼야지 무슨 불법줄이야. 부처님 줄이 어디 있어? 부처님 줄이. 부처님 줄 있으면 그게 중이지 무당이냐고. 이런 쓸개 빠진, 쓸개 빠진 소리들 하는 무당들한테 여러분들이 휘, 휘, 휘감아서 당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에 엉켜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니까 정신병 약 먹어야 되고 우울증 약 먹어야 되고, 이런 말에 현혹이 되면 여러분들은 무당 노릇 못하고 벙어리로 사는 거야. 도줄 무당이라는 거 찾아대면 벙어리로 사는 거야. 벙어리를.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인터넷에 옥황상제다 도줄이다, 어? 옥추보경이 뭐다, 어? 태을보경이 어떻다, 그런 새끼들한테 여러분들 찾아가 보세요. 점 하나 제대로 보나. 지금 대표적으로 그런 새끼들 있잖아요. 옥황상제 찾는 새끼 전라도에 하나 있고, 충청도에 무당이 작두 타는 거 쇼다 사기다 하는 새끼 하나 있고, 또 저 충청도에 태을보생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새끼 있고, 전국에 가면은 또 저 대구에 가면은 도줄이 어떻네 신줄이 어떻네 옥추보경이 귀신의 뼈가 녹네 하는 그런 개새끼 있고, 제발 그런 새끼들한테 여러분들 현혹되지 마시고, 무당은 나한테는 다 모든 줄이 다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한가닥 나가 펼쳐서 내가 진짜 이 용궁에서 오신 할머니가 누구냐, 우물에서 필든 할머니가 누구냐, 칠성에서 빌든 할머니가 누구냐? 칼 들고 장군처럼 오신 할아버지가 누구냐? 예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풍수지리 보고 동네 그냥 대소사에 태기를 해주고 산소자리 잡아주고 이런 할아버지가 누구냐? 누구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누구냐가. 그게 우리 할아버지가 줄 잡는 건 아니잖아. 누구냐를 줄로 잡고 해놓으면 줄이 엉킨단 말이에요. 줄이 엉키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회로가 엉켜. 회로가 엉키면은 또라이 되는 거야. 정신병자 되고. 잠이 안 와서 그냥 두통약 먹고 그냥 음, 잠이 안 오니까 그냥 수면제 먹고 정신병자 되는 거예요. 제발 이런 쓰레기 같은 말하는 무당들한테 현혹되지 마시고 그런 사람들 앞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선생님이라면은 에, 선생님 자를 빼버리세요. 자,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법선생입니다.